트럼프 행정부의 정책 변화로 미국 업체들이 전기차 사업에서 잇따라 후퇴하고 있습니다. 미 연방 정부의 칠천오백 달러 전기차 세액공제 폐지로 전기차 수요 전망이 불확실해진 가운데 투자자들은 다음 주 실적 발표를 앞둔 테슬라를 예의주시 중에 있죠. 하지만 반대로 말하자면 그 가운데에서도 경쟁자들 또한 타격을 받기 때문에 같은 전기차 생존자 시장에서 강자가 유리한 위치를 차지할 수 있다는 의미로도 해석이 됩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테슬라는 전기차 시장에서 굴지의 권력가입니다. 전기차 생태계가 휘청거리면 어중이 떠중이 기업들은 큰 타격을 받고 도태되거나 인수합병되겠지만 테슬라에게는 유리한 위치를 잡기 위한 찬스일 수도 있죠. 게다가 테슬라는 전기차 시장만 운영한 게 아니죠. 휴머노이드 사업, 로보택시 사업 같은 미래 사업에도 힘을 싣고 있는 전략적 위치에 있습니다. 당장에 여러분들이 테슬라 뉴스라고 인터넷에 검색만 해보아도 테슬라 목표가가 오백 달러 이상 잡혀있다는 뉴스들도 상당히 많이 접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 여기서 한번 계산을 해볼까요? 여러분이 지금 테슬라에 천만 원을 투자한다고 가정해봅시다. 현재 주가가 약 사백 달러니까 목표가 오백 달러면 약 일 점 이오 배, 천이백오십만 원 정도 되겠네요. 물론 나쁘지 않은 수익이죠. 이백오십만 원이면 꽤 쏠쏠합니다. 그런데 이쯤에서 조금 더 욕심이 나지 않으세요? 분명 괜찮은 수익이긴 한데 좀 더 먹을 순 없나? 주변을 살펴보면 다른 사람들은 열 배, 스무 배씩 수익을 내고 있잖아. 그런 사람들은 어떻게 투자를 하고 있는 거지? 아마 이런 생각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도 분명 계실 겁니다. 그쵸? 이런 사람들은 어떻게 투자를 하고 있을까요? 이 사람들의 수익률을 분석하기 위해서는 먼저 그들이 어떤 테마에 투자하고 있는지를 살펴봐야 합니다. 잠깐 과거를 살펴보자면 이천이십일 년 전기차 붐 때 그때 테슬라도 많이 올랐지만 정작 큰 수익을 냈던 사람들은 배터리 관련주에 투자했던 사람들이었죠. 이 사람들은 실제로 열 배, 스무 배의 수익을 낼 수 있었습니다. 이유가 뭐였을까요? 답은 간단합니다. 전기차를 만들려면 배터리가 필수였으니까요. 테슬라가 성장을 하자 시총이 훨씬 작았던 이 주식들은 테슬라라는 거대한 인프라의 등에 올라타 막대한 상승을 기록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흐름이 현재 시점에도 똑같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지난 팔월 삼성 디스플레이가 옵티머스 로봇 얼굴형 오엘이디를 공급하는 계약을 맺었고, 삼성전자는 무려 이십이조 원 규모의 에이아이 반도체 생산 계약을 따냈습니다. 카메라 모듈까지 수주했죠. 우리나라만 놓고 보면 삼성이 대표적인 예시고, 지금 전 세계적으로 수많은 기업이 테슬라와 협력하기 위해 신규 계약을 체결하고 있습니다. 하체 액추에이터, 감속기, 정밀 모터, 센서, 이 모든 부품을 공급하는 회사들이 지금 움직이고 있죠. 테슬라가 에이아이 로봇 시대를 열어가는 지금 옵티머스 생산에 필요한 정밀 부품 업체들, 로봇 시대를 뒷받침해줄 에너지 솔루션 기업들, 이런 연관 테마들이 열 배, 스무 배 오를 가능성은 없을까요? 일론 머스크는 이 점에 대해서 직접 경고했습니다.
빠르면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부터 에너지 고갈이 시작될 것이라고요. 옵티머스 로봇 일만 대가 공장에서 이십사 시간 돌아가고 로보택시가 전국을 누비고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가 학습을 계속하려면 지금보다 몇 배나 많은 전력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지금 데이터 센터들은 전력 부족으로 확장조차 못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이천이십일 년에 배터리 소재주가 폭등했던 것처럼 이번에는 에이아이 인프라 관련된 기업들이 그 자리를 차지하게 될 겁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지금 목격하고 있는 건 단순한 주가 상승이 아니에요. 삼성이 이십이조 원 규모로 테슬라와 손잡고 전세계 부품 공급망이 재편되고 에너지 인프라가 새롭게 구축되는 산업 전체의 대전환이 일어나고 있는 거죠. 오늘 저는 바로 이 점에 대해 여러분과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테슬라를 출발점으로 삼아 진짜 큰 기회를 포착하는 방법, 이천이십일 년 배터리주처럼 이번에는 어떤 숨겨진 테마들이 열 배, 스무 배 성장할지 그 모든 것들을 지금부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엔비디아, 테슬라, 마이크로소프트 등 우리에게 익숙한 이 주식들은 모두 수백 배 이상 상승한 종목들입니다. 물론 오래전부터 쌓아온 결과물이라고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상승률 못지않게 현재도 올라가는 주식들은 우리 주변에서 많이 찾아볼 수 있죠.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주식은 정보 싸움입니다. 우리는 그런 정보 싸움에서 늘 불리한 위치에서 싸워왔어요. 그 누구도 정보에 대해서 알려주는 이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다행히도 요즘에는 인터넷이 발달해 있기 때문에 우린 성공한 수많은 투자자들의 투자 방식과 포트폴리오를 참고할 수 있었죠. 그래서 수많은 투자 전문가들의 영상을 살펴보면 여러 가지 말을 합니다만 공통적으로는 이렇게 말들을 많이 하십니다. 투자를 성공하기 위해서는 그 테마에 맞는 종목을 사야 한다. 위기의 순간에도 기회는 찾아온다. 틀린 말은 아니지만 우리에겐 조롱처럼 들릴 수밖에 없죠. 그걸 누가 모르냐고요. 그래서 사람들은 어떤 종목에 언제 들어가야 할지를 모르니까 이런 성공한 투자자들이 투자한 종목을 따라 들어가죠. 그리고는 어떻게 됩니까? 이미 가격이 올라간 상태로 매수를 했기 때문에 하락 시 매도를 하고 손실을 확정짓는 패턴이 반복이 되죠. 이게 바로 우리 서민들이 주식을 통해 수익을 보기 어려운 결정적인 이유입니다. 심리적인 요인도 크고 타이밍을 잡을 수 있는 눈과 경험도 부족하기 때문이죠. 그런데 말입니다. 여러분들은 이 성공한 투자자들이 말한 문구 중에서 바로 이곳 테마라는 글자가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곰곰이 생각해 본 적이 있으신가요? 이 테마라는 것을 정확히 분석한 투자자들은 과거부터 지금까지 꾸준하게 적은 돈으로 막대한 돈을 벌어들일 수 있었습니다. 잠깐 과거 이야기를 하자면 여러분들 혹시 이천이십일 년도를 기억하시나요? 이때 코로나가 한참 유행을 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집 밖을 나가지 못하였죠. 덕분에 많은 사람들이 집안에서도 할 수 있는 일거리와 취미거리를 찾게 되었는데 그로 인해 메타버스 테마가 자연스럽게 유행하게 되었습니다. 덕분에 이 메타버스 테마는요, 적게는 수십 퍼센트, 많게는 수백 퍼센트까지 상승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위메이드 맥스라는 종목이 있었는데 요거 아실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주식이 얼마나 상승했을까요? 천이백칠십사 퍼센트 상승, 무려 열두 배가 넘게 상승하였죠. 이 정도면 한 삼백만 원 정도를 투자했다면 그 돈이 삼천육백만 원으로 불어났다는 이야기입니다. 참 웃기지 않나요? 단 한 달만 일하면 벌 수 있는 돈이 일 년을 일해야 벌 수 있는 돈으로 늘어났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이후에도 이천이십이 년에는 방산, 원전 테마가 유행을 하였고 이천이십사 년에는 에이아이 테마가 유행을 하였죠. 물론 이 테마에 투자한 사람들도 돈 꽤나 만졌고요. 우리에게 수많은 기회를 줬습니다. 하지만 대다수의 사람들은 이 기회를 잡지 못하였죠. 그렇다면 여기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질문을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제가 말씀드린 이 테마에 투자를 해서 혹시 다섯 배, 열 배의 수익을 가져가셨나요? 그 기회를 잡으셨나요? 아마 잡지 못하셨을 겁니다. 잡으셨다면 이 영상을 보지 않으셨겠죠. 조롱하는 거냐고요? 아니요. 제가 새로운 기회를 잡을 수 있게끔 도움을 드리려는 겁니다. 물론 이 기회를 잡을지 안 잡을지 선택을 하는 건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제가 강요를 할 수도 없고요. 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여러분들이 이 기회를 잡으셔서 백만장자, 억만장자 정도는 아니더라도 남들에게 티나지 않을 정도의 부자로 살면서 남은 인생을 푸근하게 살아가시길 기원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이천이십오 년 국가사업 테마이며 현재 전세계의 트레이더들 그리고 세력들조차도 모집을 하고 있는 테마이고, 이 내용은 유튜브 그 어디에서도 다루지 않은 내용이라 제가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내용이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지금부터 잘 집중해서 봐주시길 바랍니다. 자, 이천이십오 년에 가장 큰 수익률을 기록할 메인 테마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많은 사람들이 아마 에이아이 관련주라고 생각을 하실 겁니다. 물론 아직도 에이아이 관련주는 여전히 존재합니다. 하지만 이제는 레드오션이 되었어요. 신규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경쟁이 과열되고 있고 단순히 에이아이 기업이란 이유만으로는 주가 급등을 하기가 어려운 상태가 되었죠. 때문에 현재는 에이아이와 관련이 있지만 그러한 에이아이들과 혼합이 된 융합형 종목, 예를 들면 에이아이 플러스 반도체, 에이아이 플러스 헬스케어 같은 종목들이 차세대 테마로 급부상하게 되었습니다. 이게 바로 이천이십오 년의 메인 테마이자 우리들의 인생을 다시금 새롭게 바꿔줄 히든 테마라는 것이죠. 참고로 이 테마는 이천이십육 년에도 유효하게 지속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는데, 여기서 중요한 점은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테슬라 씨이오인 일론 머스크, 엔비디아 씨이오인 젠슨 황, 미 대통령인 도널드 트럼프조차 이러한 에이아이 융합형 종목을 직접적으로 언급을 하고 투자에 관심이 보인다는 것입니다. 머스크는 테슬라의 로보틱스 및 에이아이 전략으로 옵티머스 휴머노이드 로봇을 개발 중이며, 젠슨 황 씨이오는 중국의 에이아이 칩 시장을 견제하며 양자 컴퓨팅 분야 기업을 발전시키고 자회사의 전략적 기회로 가치매김하고 있죠. 도널드 트럼프 역시 에이아이 행정명령에 서명을 하였고 전체적인 인프라를 확대시키고 있습니다. 이러한 정치적, 기술적인 영향은 관련된 기업들의 큰 주가 상승을 기록했는데, 사이엔지엔이라는 종목은 사 달러의 가격이 십육 점 삼 달러로 주가가 무려 사백팔십삼 퍼센트 급등을 했으며, 코어위브라는 종목은 삼십칠 달러에서 백팔십삼 달러로 다섯 배 가까이 폭등을 했죠. 지금 이천이십오 년이 이제 하반기에 들어가면서 새로운 에이아이 융합주들이 여러 개가 수면 위로 떠오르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세력들이 집중적으로 매수하는 걸로 예상되는 주식들이 몇 개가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 기회가 이천이십오 년 우리 서민들을 인생 역전으로 이끌어줄 마지막 기회라고 개인적으로 판단하고 있어요. 여기서 제가 마지막 기회라는 점을 강조하고 싶은데, 이천이십오 년 올해에는 이 에이아이 융합주 테마를 제외하면 수십 퍼센트, 수백 퍼센트 폭등할 수 있는 테마는 현재 거의 찾아볼 수 없는 상태고요. 다가오는 이천이십육 년에는 또 어떤 테마가 있을지 모르는 상태입니다. 데이터가 쌓인 게 없으니까. 아, 이 테마 가능성이 있나? 아, 여기서 더 올라갈까? 지금이 제일 고점인 것 같은데? 이렇게 망설이는 순간 어쩌면 우리는 과거의 실수를 다시금 반복할 수도 있습니다. 이번에도 기회를 놓치실 건가요? 에이아이 테마의 가장 큰 장점은 이미 인프라가 단단하게 굳어진 상태이기 때문에 주식 투자자분들이 가장 걱정하는 손실의 확률이 타 종목에 비해 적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 여유 자금으로 천천히 시작하셔도 되니까요. 저는 이 기회를 꼭 잡아서 새로운 인생을 살기 위한 그 발판을 마련하시길 개인적으로 소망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에 에이아이 융합주의 시장이 본격적으로 시장을 집어삼키고 있는 현재 시점에 가장 큰 수익률을 낼 수 있을 것으로 분석이 되는 종목 딱 두 가지만 소개해드리려고 하니까요. 아직까지 좋아요 눌러주시지 않은 분들이 계시다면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한테는 그게 굉장히 큰 힘이 되거든요. 번거롭지 않다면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 종목입니다. 에이아이와 다방면 산업이 합쳐진 소프트웨어 기업 씨쓰리 에이아이입니다. 기업 규모의 에이아이 애플리케이션을 구축하고 운영할 수 있는 포괄적인 플랫폼을 제공하며 백삼십 개 이상의 턴키 에이아이 응용 프로그램을 통해 제조, 금융 서비스, 정부, 화학, 농업까지 다양한 산업의 비즈니스 요구를 충족할 수 있는 기업이죠. 덕분에 다양한 기업들의 투자금과 지지를 얻을 수 있으며 이천이십오 년 사 분기 매출이 전년 대비 이십육 퍼센트 증가한 상황입니다. 현재 조정을 받아 주가가 저평가가 되어 있지만 agentic 에이아이 시장이 큰 성장을 이루고 있고, 이를 근거로 에이아이 분석 플랫폼까지 연평균 사십사 퍼센트의 성장 가능성이 있다고 판단되는 만큼 향후에도 씨쓰리 에이아이 역시 큰 급등을 이룰 수 있을 것으로 판단이 되고 있는데요. 지금이 신규로 진입하기에 아주 적절한 순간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관심이 있으시다면 한번 담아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두 번째 종목입니다. 오늘 저는 정말 이 종목을 소개시켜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찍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이 기업은 고성능 컴퓨터 인프라를 제공할 수 있는 업체로 에이아이와 블록체인에 특화된 데이터 센터를 운영하며 향후 몇 년간 약 삼 점 오 billion 달러, 한화로 약 오조 원의 수익을 창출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되는 종목입니다. 그만큼 다양한 기업들과 전략적인 파트너십을 맺고 있으며 최근에는 엔비디아와도 파트너십을 맺고 씨이오인 젠슨 황 역시 주의 깊게 살펴보고 있는 기업인데요. 단기적으로 약 육백 퍼센트의 상승을 이룰 것으로 개인적으로 판단하는 종목입니다. 기술적인 측면에서도 이 기업의 실사용 사례가 향후에도 크게 증가할 것으로 분석되고 있는 만큼 저는 이 종목이 여러분들에게 제이의 인생을 새롭게 만들어줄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종목명 여기까지 제 영상을 봐주신 시청자, 구독자님들에게 공개를 안 할 수가 없겠죠. 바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 해당 종목명을 이 영상에서는 공개할 수 없습니다. 기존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에이아이와 관련된 영상을 업로드할 때 이렇게 공개된 영상에서 종목을 바로 공개해버리니까 이런 식으로 사칭 사기를 당했다라는 제보를 제가 굉장히 많이 받았기 때문에 제가 현재는 종목명을 공개 영상에서는 올리지 않는 상태예요. 선량한 구독자, 시청자님들이 피해를 보지 않게끔 여러분들에게만 해당 정보를 공유할 수 있게 제가 간단한 인증 절차 하나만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요것만 진행해 주시면 수백 퍼센트는 폭등할 것으로 예상되는 이 종목명 공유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잘 집중해서 봐주시길 바랍니다. 화면에 지금 번호가 하나 보이실 거예요. 이 번호는 제 개인 번호입니다. 저한테 문자를 하나 보내주시면 이런 식으로 제가 프로그램을 돌려 해당 번호가 유료방 업자인지 리딩 업자인지 혹은 스팸으로 차단해 놓았는지 그 여부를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저한테 문자를 하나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공일공 팔삼칠오 사삼이공 위 번호로 제가 에이아이 융합주 테마인 것을 알아볼 수 있게 기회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해당 종목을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저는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채널을 키우고 싶은 마음이 크니까요. 여러분들 아직까지 구독이랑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 있으시다면 꼭 눌러주시고요. 종목명은 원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꼭 문자 주셔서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물론 문자를 보내고 안 보내고의 선택은 여러분들 몫입니다만 기회는 우리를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새로운 기회를 잡고 싶으신 분들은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삼칠오 사삼이공 번호로 제가 에이아이 융합주 테마인 것을 알아볼 수 있게 기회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세요. 기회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새로운 기회를 잡을 수 있게끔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장이 어떤 식으로 흘러가더라도 큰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는 현재 주식판에 남아있습니다. 돈이 가장 많이 필요한 요즘 따뜻한 수익으로 마무리 잘하시길 바라며 알차고 꼼꼼하게 구성했으니까요. 꼭 참여하셔서 여러분들의 소중한 삶과 가족을 지킬 수 있는 기회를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긴 시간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